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여러분 모두 관세청이 발표한 북한석탄 밀반입 관련 발표를 보셨을 텐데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했습니다. 이번 북한석탄 밀반입과 관련되었다고 볼 수 있는 곳은 크게 나눠 수입업자, 그리고 석탄을 운반한 운송업자, 그리고 그 석탄을 받은 수급업체, 그리고 결제를 한 은행, 더 나아가서는 이를 알고 묵인했을지도 모를 정부 부처 또는 관계자입니다. 그런데 어제 관세청의 발표에 따르면 수입업자 세 명과 업체 세 곳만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관세청의 이번 수사 결과 발표는 북한산 석탄이 상대적으로 싸다는 점을 노린 개인 수입업자의 일탈 행위에만 무게를 둔 것입니다. 자, 심지어 이 북한산 석탄을 수급한 업체로 지목되는 남동발전에 대해서도 불기소 의견을 냈습니다. 정부가 지분을 갖고 있는 남동발전은 그저 속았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오자 북한산 석탄 밀수입 문제에 대해 무려 십 개월이나 미온적 태도로 일관했던 오히려 수사를 받아야 할 관세청이 조사를 한 것부터가 잘못이라는 의견부터 의혹만 더 키운 조사 결과 발표였다라는 반응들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 이 같은 반응은 정치권도 마찬가지였는데 우선 자유한국당은 이번 사건을 북한 석탄 게이트로 규정하고 정부가 지난 십 개월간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은 납득할 수 없다면서 국정조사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자, 그러면서 김성태 원내대표는 문재인 정부가 말하는 한반도 운전자론이 북한 석탄 운송자를 뜻하는 건 아니길 바랍니다. 라고 일침했습니다. 자, 이에 바른미래당도 드루킹 특검 때처럼 공동전선을 구축했습니다. 자, 중대한 외교 안보적 위기를 업체 책임으로만 돌리고 있다며 정부의 은폐 시도 의혹을 집중 제기했습니다. 북한의 평창올림픽 참가, 남북 미북 정상회담 등을 고려해 이 사건을 은폐하거나 최대한 시간을 벌려는 의도가 다분했다는 것입니다. 야당이 총 공세에 들어가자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방어하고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자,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이 문제를 방치하거나 은폐한 것도 아니며 한미공조에 균열이 있다는 주장도 사실과 전혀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청와대 또한 미국의 이 차 제재 가능성에 대해 한미 양국이 신뢰 속에 대응하고 있다는 기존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이 조사 결과를 받아들이셨습니까? 어제 관세청 조사 발표를 보시고 그동안 궁금했던 의혹이 싹 사라졌다라고 생각하시는 국민이 과연 얼마나 될지 의문입니다. 자, 이에 국정조사 또는 특검을 통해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한다는 정치권과 국민들의 여론이 고개를 들고 있는 가운데 꼬리 자르기와 모르쇠로 일관하는 청와대와 여당 못지않게 야당에 대한 비판도 만만치 않게 일고 있습니다. 아, 지지율 교-, 고착 상태에 빠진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에게는 드루킹 특검 이후 모처럼 만에 찾아온 기회인데, 또 이런 정치적인 해석을 떠나 국민적 의혹이 매우 크고 국제사회적으로도 매우 중대한 문제인데 너무 미온적으로 대처하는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자, 청와대와 민주당이 이 문제에 대해 미온적이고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정치적으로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하지만 야당이 이 문제에 대해 야성을 잃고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것은 직무유기이며 지지층에 대한 무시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이유로 국민들이 더 열받고 짜증나는 것은 어쩌면 정부와 여당이 아니라 야당 때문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만약 어항 속의 붕어 새끼 마냥 주둥이만 뻐끔뻐끔 거리다가 만다면 그 붕어 새끼한테 먹이를 줄 국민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자, 엊그제였죠. 지난 구일 문재인 정부의 북한산 석탄 밀반입 의혹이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자, 이를 옹호하고 나서는 언론이 있었으니 그 언론사는 여러분께서 예상하시는 것처럼 JTBC였습니다. 자, 일단 JTBC의 해당 보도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JTBC는 북한산 석탄 의심받은 진룽호 박정부 때도 드나들었다라는 제목으로 북한산 석탄을 실은 배가 최근까지 우리 항구를 드나드는 것을 두고 일각에서는 현 정부 들어 급증하고 있다, 정부가 눈 감고 있다는 주장을 제기하고 있다면서, 그런데 JTBC 취재 결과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해당 선박들은 과거 정부 시절에도 석탄을 싣고 우리 항구를 자유롭게 드나들었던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자, JTBC는 이어서 해당 방송에서 어, 수치까지 제시를 했는데 연도별로 살펴보면 박근혜 정부 당시 개성공단 폐쇄 등으로 남북이 최악의 상황을 맞았던 이천십육 년에 진룽호는 서른두 번이 들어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산 석탄의 환적 통로로 의심받는 러시아를 거쳐 들어온 횟수도 최근 들어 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자, 우선 이 같은 JTBC의 보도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같은 보도를 하려면 지금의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석탄 반입이 왜 국제적으로 문제가 되는지 함께 시청자들에게 제시했어야 했는데 JTBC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당시 미국의 소리방송 뉴스 대본에 입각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소리방송 뉴스 진행자는 이 소식을 전하며 아무래도 석탄에 대한 조치가 눈에 띄는데 석탄은 이전 결의에도 금지 품목으로 명시되지 않았나요? 라며 기자에게 묻습니다. 자, 그러자 기자는 맞다면서 지난해 채택된 결의 이천이백칠십 호가 처음으로 북한 석탄의 수출 금지를 명시했습니다. 그러나 민생 목적을 예외로 한다는 규정 때문에 오히려 북한 석탄의 석탄 수출이 늘어났다는 지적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자, 이어서 기자는 이후 이천삼백이십일 호가 북한의 연 석탄 수출량과 액수에 제한선을 두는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러나 이번에는 이런 조치가 완전히 없어지면서 석탄 수출이 전면 중단하게 됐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 석탄 수출을 전면 금지하게 하는 유엔안보리 결의 이천이백칠십 호는 언제 발의된 것일까? 이게 중요합니다. 이 같은 유엔안보리 결의 결정이 내려진 것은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인 작년 팔월이었습니다. 이전인 박근혜 정부 때에는 예외 규정으로 석탄 수입 통제가 안 되었을 때입니다. 자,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북한산 석탄 수입이 전면 금지됐는데 이것이 우리나라, 우리나라로 밀반입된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사실관계를 시청자들에게 먼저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자신들이 말하고자 하는 보도를 이어갔다 손치더라도 시기적으로 웬 뜬금없이 박근혜 정부 탓이냐라는 반응이 나왔을 텐데 JTBC는 중요한 전제를 빠뜨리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JTBC는 보도 마지막에 홍민통일연구원 연구위원회 인터뷰 내용을 보도했는데, 홍민연구원은 과거의 상황을 보면 이번만 특별히 두드러지는 사례를 발견한 것이 아니다라며 우리 정부가 고의적으로 방치한 것처럼 얘기하는 건 상당히 왜곡될 수 있다는 전화 인터뷰를 보도했습니다.
유엔안보리 결의의 전후 과정을 모르는 국민들은 이 같은 JTBC 뉴스를 보고 박근혜 정권 때도 들어왔다는데 왜 문재인 정부만 문제가 되는 것이냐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JTBC의 이상한 보도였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이런 목적이 분명해 보이는 JTBC의 보도 행태를 지각하고 분노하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점입니다. 자, 우선 포털 네이버에 게시된 해당 기사에 저희가 기사를 쓰고 있는 팔월 십일 저녁을 기점으로 약 이천육백사십 개의 댓글이 달렸고, 기사에 대한 감정을 표현하는 창에는 좋아요가 칠십삼 번의 클릭에 그친 반면 화나요는 무려 천육백오십삼 번이나 클릭되었습니다. 자, 아쉽게도 해당 기사에 네이버가 인기순 댓글 정렬을 하지 못하게 해놨고 최신순으로만 해놔서 가장 좋아요가 많이 클릭된 이른바 인기 댓글이 쉽게 노출되지는 않았지만 댓글 대부분이 JTBC의 이 같은 보도 행태에 분노하는 글들이었습니다. 최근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뉴스에 대한 역대급 시청률 하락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배경에는 정권의 나팔수가 되어버린 공영방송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표출되고 있다는 방증일 텐데, JTBC도 이런 보도 행태들이 이어진다면 엠비씨와 케이비에스의 몰락에 곧 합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뉴스를 마치면서 손석희 앵커에게 묻습니다. 아직도 어쩌면 태블릿 피씨 따위는 필요 없었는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지, 또 그리고 어쩌면 유엔안보리 결의 이천이백칠십 호 따위는 필요 없었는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하는지 말입니다.